안녕하세요, 오이오입니다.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동남아 여행을 가게 되어서 영상으로 남겨볼까 합니다. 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어, 사십 살에 처음으로 떠나는 동남아 여행입니다. 목적지는 베트남 다낭과 호이안이고요. 처음으로 제 돈 주고 떠나는 동남아 베트남 여행인데 음, 어땠을까요? 이전에는 출장으로 태국이랑 필리핀 정도 다녀왔었는데 더운 걸 너무 힘들어해서 더운 나라로 굳이 여행을? 하, 여행까지는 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크게 있었는데 이번 여행을 다녀오고 마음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편집하려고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데 또 떠나고 싶다라고 제 마음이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또 시간적으로 기회가 된다면 자주 가보려고 해요. 더 나이가 들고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날 수도 있잖아요. 앞으로 저의 미래는 갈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에 얽매여서 이십 대, 삼십 대를 보낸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후회는 없지만 아쉬움은 조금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여행이었습니다. 제가 더운 나라에서 이렇게 즐겁게 지낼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공항 스카이허브라운지에서 저녁을 먹기로 하였습니다. 더 라운지 앱에서 제휴카드 등록을 하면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휴카드가 진짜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오, 저도 처음 와봐요. 맥주, 샐러드, 한식, 치킨, 음료, 라면. 후, 배불리 먹고 공항 산책을 하였습니다. 어딜 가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So there is a present for the winner.
이스타 항공을 이용하였는데 출발 전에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So 지금 if you uh, if you
승객들과 조금 더 소통하려는 이런 마케팅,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if you want to participate this game, just raise your hand and play this game. Okay, let's start this game right now.
승무원 한 분을 가위바위보로 이긴 최종 승자에게 치킨을 주는 게임이었어요.
네, 지금부터 그러면 게임 연습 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번쩍 오른손을 들어주시고요. 지금 손 드시는 분에 한해서만 가능하고 저희 승무원들이 잘 보여야 되니까 높이 잘 번쩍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구호 시작하겠습니다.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네, 저희 승무원이 보자기를 냈네요. 가위만 남아주시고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네, 승무원이 가위 됐습니다. 주먹 내신 분 남아주시고
아, 아쉽지만 저는 얻지 못했습니다.
보자기 내신 분 몇 명 남으셨나요?
비행기가 고도 이천백사십사 미터에서 비행하고 있었어요. 짧은 거리지만 한숨 자야겠습니다.
어차피 내가 잘랐으면 됐네. 어차피 다 나와? 나오기 싫어? 어디로 가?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호텔 한 바퀴 둘러보고 오늘은 이만 자도록 하고 내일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저는 베트남이 처음이라 많이들 간다는 한시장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시장과 거리에 한글이 정말 많아서 놀랐습니다. 처음 횡단보도 건널 때는 아, 이거 건널 수 있는 건가 싶었는데 금방 적응해서 과감해졌습니다. 아찔한 순간도 있었지만요. 함께 온 아내에게 혼났어요. 예쁜 꽃가게, 멋진 골목, 여기도 한글? 다낭은 저처럼 여행 초보도 편히 여행 가능한 곳인 것 같아요. 다낭도 한강이 있네요. 시장을 여기저기 걷다가 배가 고파서 손님도 많고 이뻐 보이는 가게에 불쑥 들어왔습니다. 첫 식사는 반미입니다. 이거 먹어?
이거 오빠 봐.
응.
난 좀만 먹어야 돼. <laughs>
불고기? 이렇게 이렇게 쪼개져 있네.
응.
이게 베트남 전통 그, 어.
숯불고기. 난 알고 있었는데?
뭐야 이게?
말린 고기야.
어.
저를 이렇게 간 건가?
빵이 되게 맛있다.
맞아, 반미빵.
음.
뭔가 딱딱할 것 같은데 부드럽.
음, 음. 반미빵이라고 따로 있는 거야?
쌀국수랑 이거 되게 많이 먹는다고 알고 있어.
음.
근데 이거 노점에서도 많이 파는데 막 천오백 원, 천 원.
어. 오. 여기는 한 삼천 원?
어, 찍고 있었어? 나 엄청 개걸스럽게
식사를 하고 나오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행 내내 비 소식이 있긴 해요. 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베트남에서 오토바이가 필수품 같은데 비 오는 날에는 좀 아찔해 보이긴 하네요.
장을 보러 마트에 왔는데 오토바이가 정말 엄청나네요. 오토바이를 위한 주차장이 잘 되어 있어요. 베트남에 롯데마트가 진출해 있다길래 궁금해서 가보았습니다. 한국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카트 하나 밀며 구경해 보겠습니다. 식기류, 의류, 신난 아이들, 반려견, 장난감 등 엄청 잘 되어 있네요. 사과를 좋아해서 두 종류의 사과를 집었어요. 사과 종류가 더 많았는데 소박합니다. 무늬가 다른 사과.
이거 삼천육. 아, 삼백육십 원 싸네.
가끔 숫자가 너무 커서 아주 간혹 당황하는데 뒤에 영 하나 빼고 나누기 이 하면 됩니다.
이거 하나 살까?
어, 사, 사.
사람이 너무 많아서 서둘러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어, 뒤에도 좌석 있어.
택시를 불렀는데 차가 엄청 큰 게 와서 감탄했어요. 사과가 엄청 텍스처가 많네요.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묵고 있는 호텔이 미케비치 해변 앞에 있는 페닌슐라 호텔인데 바로 옆 식당에 현지인들만 있는 것 같아서 가보고 싶었어요. 배만이라는 곳인데 굉장히 로컬 분위기가 나고 시끌시끌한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검색해보니까 해산물 레스토랑인데 해산물이 종류도 많고 엄청 신선하고 조리 방법도 여러 가지 중 선택할 수 있어요.
와우.
이게 그람으로 사서 요리해주는
아, 아, 저건 징그럽다. 근데 너무, 아, 너무 영어도 없고 없는데, 여기는? 저거 징그러워.
메뉴판.
삼백? 삼백?
우여곡절 끝에 주문 완료. 저희는 새우랑 가리비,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밥에 막 비벼 먹으면 맛있어. 평점이 너무 맛에 비해 낮다고 막 이런 거 봤거든, 내가.
응. 내가 해줘?
아니?
내가 까줄게.
아니? 여기 볶음밥에 이 소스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 뭔가 뻑뻑뻑거리 느낌 아니야? 고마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와, 맛있어.
자,
여기 진짜 맛있다, 오빠. 뭐냐? 기대 이상인데?
진짜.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 어린 아이들, 연인, 친구 모두가 즐겁게 식사합니다.
<laughs> 너 왜 내 숟가락 가져가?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먹어.
아, 이거 아니야?
내가 오빠, 아니야, 내가 여기 있는 거 뺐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푸는 거야.
내가 오빠 숟가락 가져왔는데? <laughs>
야, 밥 푸는 건 줄 알았어.
아니야. 당황해서 말도 안 나와. <laughs>
엄청 부드럽다.
그지? 응?
보, 보슬보슬함이 진짜 대박이야. 매콤해. 밥을 약간 튀기듯이 한 게 있어. 여기 하얀 거 보여? 얘는 그냥 쌀고 얘는 좀 튀기듯한 그거야.
음. 그러네.
맛있는데 여기?
맛있어. 베트남 치곤 비싼데 현지인들이 가기.
아, 어. 내가 이제 고수 냄새가 예술이란 말 하다니.
그러네.
<laughs> 어.
오빠 옛날 진짜 못 먹었잖아.
너무 맛있어서 볶음면을 하나 더 주문했습니다.
파인애플인가 이거는? 왜?
아, 아니, 그냥 보드라.
볶음면은 배가 불러서인지 저희 입맛에는 그냥 그랬어요.
그냥 먹어볼래?
정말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흥겨운 분위기에 야외에서 식사를 해서 맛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누구와 식사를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볶음면을 제외하고 사 점 육 점 드리겠습니다. 너무 배가 불러서 움직이려고 호텔 수영장에 왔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몸이 왜 이렇게 커지는 걸까요? 운동에도 답이 없. 오늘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아침 일찍 호텔 뒤편으로 산책을 하였습니다.
여기도 식당이다, 맞아.
거주지역 같아 보였어요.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아주 얕고 가볍게 삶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오빠 너무 들어가지 마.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많이 알고 싶네요. 오, 건물 우측의 컬러감 대박.
여기도 식당이야.
어. 여기 진짜 뭔가 리얼 리얼 그지?
현지.
여기 어 여기가 진짜 베트남이지.
오빠 이런 데 오고 싶었다, 지금. 맞아. 칠이 오백 원.
파티 오백하고.
오, 오빠 빠른데? 여기가 진짜 현지인 사는 데다.
내가 어 와고 와보고 싶다 저기잖아. 여기서 이렇게 뭐 뒤죽골목.
어, 맞아, 맞아.
아, 뭔가 지나가다가 꽃 배달 하시는 걸까요?
바다 앞은 반짝반짝하고 뒤쪽은 조금 로컬 비싸고.
어. 그치, 맞아 맞아. 바다 앞은 이제 사람들 많이 오고 하니까 이제 그치.
바쁘고 분주한 일상.
여기 좋다. 여기가
어떻게 건너가지?
일로 있지 않나? 이런 데도?
누군가에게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공간인 것 같네요. 오래되어 보이지만 깨끗해요.
여기다 하나 찍을까?
크건 작건 외부와 연결된 발코니가 있어요.
큰 바구니.
재밌는데 사진 찍으니까?
일상과 삶이 좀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 가볼까?
여기 뭐 하는 데지? 어.
오며 가며 아침 식사를 다들 하시길래 저희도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뭔지도 모르고 주문 완료.
이, 뭐 족발 같은 거 들었어.
오.
나도. 라임도 넣어줘?
그래?
난 손 깨끗해.
너도 이만큼 넣어? 조금 넣어? 너는?
난 좀만.
면이 한국 쌀국수면이랑 좀 틀리네?
맞아.
국수다 이거 국수. 음, 고기는 맛있다.
아니, 나도 진짜 잘 먹는데 너무 세다.
음. <laughs>
엄청 맛있진 않았습니다.
오, 뭐야?
거주지 한가운데 바나나가 심어져 있네요.
강아지. <laughs> 귀여워. 안녕. 안녕. 오, 오, 오. 너가 티켓이랑 다 그거만 해주면 될 것 같아. <laughs>
호텔로 돌아왔다가 이제 곧 호이안으로 이동할 건데 이동 전에 미케비치 해변을 좀 뛰어야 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는 게 야속하네요. 러닝을 잘 하지는 못하지만 좋아합니다. 낯선 곳에 오면 어딘가에 기록을 남기려고 한 번씩 뜁니다. 이번 여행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호이안으로 이동해서 또 재밌는 영상 만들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 현재 구독자 백십오 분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딘가에서 영상을 봐주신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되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쑥스럽지만 <laughs> 한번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영상 자주 올릴 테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곧 호이안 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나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어, 힘들어.